네, 그러면 2부 바로 시작할게요. 좀 전에는 우리 누구까지 했냐면 보자. 치현이까지 했군요. 자, 이번에 우리 유리 거 볼게요. 자, 우리 유리. 틀 좋아요. 양도 적지 않습니다. 양도 중간은 가죠. 분량도. 자, 이제 내용 볼게요. 몽실이가 어머니 댁이 아닌 고모댁네로 찾아간 이유는 몽실이가 김씨한테 얻어맞아서 폭력을 당했죠. 절름발이로 살아가는 안 좋은 경험, 그런 경험이 있었죠. 그런 경험과 남남이가 아버지 아들이기 때문에 싫어할 것 같아서 고모네로 찾아간 것 같다. 어머님을 보고 싶어서 그리워서 찾아가고 싶었겠지만, 엄마가 보고 싶어서 엄마한테 찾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죠. 그렇긴 하겠지만 남남이가 몽실이와 같은 경험을 할 수 없는 마음도 있고, 남남이마저 몽실이와 같은 그런 경험을 하게 할 수 없다. 응? 그런 마음이 있겠죠. 우리 몽실에게는. 또 몽실이가 구박받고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고모댁으로 찾아간 것 같다. 보고 싶은 사람에게 못 가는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지만, 엄마한테, 보고 싶은 사람 엄마 말하는 거죠. 엄마한테 가지 못하는 것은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지만 고모한테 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한 것 같다. 그래서 내가 만약 몽실이라면 나도 고모네로 갔을 것 같다. 아유, 내용 깔끔하게 잘 썼습니다. 다음 두 번째 주제, 눈물이 나지도 않은 까닭. 몽실이가 살면서 겪은 일들은 지금과는 많이 다른 시대이고 전쟁이 있었던 시대라고는 하지만 맞아서 절름발이로 살아야 하고 아버지를 버리고 간 어머니를 따라 도망가고 다시 아버지와 살고 새엄마와 친해졌지만 새엄마는 또 돌아가시고 무엇보다 먹을 것이 없어 힘들었다. 또 갓난아기를 아직 많이 어린 몽실이가 키워야만 하는 상황도 쉽지 않았다. 어린 아이가 한 번도 겪지 말아야 할 일들을 많이 겪어서 그런지 슬픔보다는 허무하고 허탈한 느낌이 많아져서 그런 것 같다. 너무 감당하기 힘든 일들을 많이 겪으면 그럴 것 같아 마음이 아프다. 우리 정말 유리는 어른 같아. 어른. 어른이 되어야 이런 경험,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우리 유리는 벌써 어른이 된 것처럼 그 마음, 그 심정을 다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우리의 유리의 아름답고 따뜻한 마음 잘 보고 갑니다. 이제 우리 이제 가유리 거. 가유리 한번 쓴 거 볼까? 야, 요새 글 잘 쓰는 애들이 너무 많아졌어. 한 1년 다 돼가니까 <laughs> 거의 뭐 이제 베스트셀러가 돼도 작가라고 해도 어린이 작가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글을 잘 쓰는 친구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봅시다. 어머니와 고모댁 중 어느 곳을 찾아가겠습니까? 자, 몽실이는 겨울을 나기 위해 고모댁으로 간 이유는 몽실이가 두 가지라고 생각한다. 두 가지다. 첫째는 친엄마인 대꼴 어머니가 물바가지를 들고 몽실이에게 줄 때 지난번 120쪽 이야기 나왔었죠. 지난번 이야기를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남남이를 먼저 내밀었더니 대꼴 어머니가 피해버리는 꿈을 꾸었기 때문에 현실에서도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을 해서 꿈에서지만 그 꿈에서 있었더니 현실에서도 있을 수 있다는 나름의 생각과 판단과 추측이 있었기 때문에 친엄마한테 안 가고 고모네로 갔다, 그 얘기 같아요. 자, 친어머니 대신에 고모댁을 간 것이라 생각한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이유는 친어머니 댁에 가면 김씨 아버지를 만나게 된다. 친엄마에게 댁엔. 근데 그 김주사 있죠? 새아빠인 김주사는 몽실이의 다리를 망가뜨린 사람이기 때문에 또 한 번 그런 일이 생길까봐 두려워서 가지 못한 것 같다. 그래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내가 만약 몽실이라면 몽실이처럼 고모댁을 갈 것 같다. 왜냐하면 나도 꿈을 꾸었더라면 대꼴 어머니 댁에 선뜻 먼저 가지는 못했을 것이다. 몽실이와 같은 그런 꿈을 꾸게 됐다면 선뜻 친엄마 댁으로 못 갔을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 두 가지 이유를 잘 두 가지 이유를 들어서 상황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몽실이는 어리지만 그런 이별의 아픔을 어른들보다 많이 보고 겪어서일 것이다. 그래서 들어주는 것은 별로 힘들지 않은 것 같다. 나는 몽실이가 어린 나이에 참 대견하고 하다고 느낀다. 왜냐하면 동생도 혼자 잘 돌보고 이야기도 들어주고, 그리고 제일 대견하다고 느끼는 부분은 본인의 이별의 아픔을 내세, 오자, 오, <laughs> 이 문자. 정말 대단하다고 느끼는 부분은 본인의 이별의 아픔을 표내지 않는다는 거. 표시내지 않고 드러내지 않고 그걸 안으로 꾹 참은. 그래서 참 그게 대견하다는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우리 몽실이도 대단하지만 이런 사실을 찾아내는 우리 가율이도 정말 대단하구나. 우리 가율이 글 잘 보고 갑니다. 자, 우리 이제 다해 거 볼게요. 우리 다해. 자, 여러분이라면, 여러분의 몽실이었다면 어머니 댁과 고모댁 중 어느 곳으로 찾아갔을 것입니까? 에 대해서, 자, 우리 다해, 나는 남남이를 얻고 가면 어머니께서 싫어할까봐 고모댁을 찾아간 것 같다. 나였더라도 어머니 댁, 하지만 나였다면 그래도 나는 어머니 댁을 찾아갔을 것이다. 왜냐하면 남남이를 싫어하면 남남이를 고모댁에 바꾸어 놓고 겨울이 <laughs> 끝나고 데리고 오면 되기 때문에. 아, 우리 남남이는 고모댁에다 놔두고 겨울이 지나서 도로 찾아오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고모가 그럼 좋아할까? 그런 생각은 좀 드네요. 자, 눈물이 나지 않았다. 왜 그랬을까? 우리 한번 생각을 들어봅시다. 자, 너무 놀랐거나 당황해서 눈물이 나지 않은 것 같다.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고모를 많이 생각하고 마음속으로는 많이 속상했을 것 같다. 아휴, 더 이상 얘기할 게 없네. 그래. 우리 다혜도 상황을 잘 파악하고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네요. 잘 아셨습니다. 자, 우리 윤건이, 우리 보석 같은, 아니 보석은 아니죠. 보석이 되기 위한, 예? 원석은 보석이 되기 위한 원석은 있지만 이 원석은 잘 가공을 해야 보석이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우리 선생님, 우리 윤건이가 이렇게 아몬드라는 책 선생님 궁금해. 사실 이거 읽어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번 토요일 일요일 날 이걸 꼭 읽어보았으면 좋겠어. 우리 윤건아 선생님 책 잘 받았어요. 우리 윤건이가 감동 깊게 감명 깊게 읽은 책이라서 선생님도 궁금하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윤건이 가보봅시다. 오, 야, 윤건이 이제 제대로 됐네. 예? 지난번에 정말 옛날 거에 비하면 옛날에는 틀이 없었어. 글의 틀이, 예? 프레임이 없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보니까 너무너무 좋아지고 있는데다가 깔끔하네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첫 번째 주제 쓰고 한 줄 띄우고 자기 생각 쓰고 한 줄 띄우고 두 번째 주제 써주고 한 줄 띄우고 자기 생각 쓰고 지금 딱 맞죠? 딱 맞아. 어? 근데 좀 양이 많진 않아요. 양만 좀 늘리고 그 질, 글의 깊이만 있으면 정말 베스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우리 윤건의 글 한번 읽어볼게요. 나 같았어도 고모댁에 갔을 것이다. 몽실이 친엄마도 지금 힘들 텐데 나까지 속을 썩인다면 생각하면 가슴이 너무 아프다. 그래서 고모댁에 간다. 몽실이는 철없는 효녀다. 효녀. 철이 없어 근데. 철없는 효녀? 좀 모순된 것 같긴 한데 궁금합니다. 이런 몽실이의 마음을 잘 안다면 정말 뿌듯할 것 같다. 나도 저렇게 듬직해지고 싶다. 나는 그런 게 가장 멋진 것 같다. <laughs> 그래요. 응?
저게 듬직하다는 거죠. 믿음직하다는 거. 참 중요해. 몽실이 보면 참 믿음직하잖아. 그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자기보다는 남남이를 먼저 생각하고 자기의 마음보다는 엄마를 보고 싶어하는 자기의 마음보다는 남남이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고 그 생각을 하는데, 이 사랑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사랑이라는 게 나의 마음보다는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고 나의 생각보다는 상대방의 생각을 먼저 생각하는 거. 나보다는 상대방을 먼저 내가 아닌 상대방이 우선인 거. 이게 사랑이라고. 응? 누가 썼던 것 같아요. 사랑. 그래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보다는 상대방의 생각, 상대방의 마음이 더 우선인 사람. 나보다는 상대방이 먼저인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랑하게 되면 그렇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몽실이는 상처를 많이 받아 저까짓 것 마음의 상처가 많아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게 된 것 같다. 나도 까짓것 정도, 나도 까짓것 이 정도에 할 때 그거 말하는 건가? 까짓것 정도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나는 상처를 많이 받아서 나도 <laughs> 버텨본 적이 있다. 하지만 숨기는 것이 어쩔 땐 나쁘다는 것을 안다. 아, 그래요. 맞아. 어? 숨기는 게 다 좋은 건 아니죠. 그렇다고 다 드러내는 것. 내가 속상할 때마다 그 속상한 걸 다 드러내는 것도 결코 바람직하진 않죠. 응? 마음에 묻어둬야 될 때도 있어요. 마음으로 삭혀야 될 때도 있어. 근데 너무 삭히고 마음에 너무 가다두면 병이 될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고민, 자기의 속마음 이런 것들을 정말 친한 사람을 사귀어놔서 친한 친구에게, 그러니까 이런 친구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도 자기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어야 돼요. 그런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야 되죠. 예, 그래요. 자, 우리 윤건이 역시 보석이 되려면 좀 더 가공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캐릭터가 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우리 원석인 건, 보석의 원료의 원석인 건 분명합니다. 자, 이번엔 우리 또 글 잘 쓰는 유민, 이유민, 고유민. 아, 글 잘 써요. 이 유민이가 글을 다 잘 쓰는데 한 명은 이제 best of best가 됐고 하나는 그 한 단계 아래인 SB static best, 고정 베스트가 되었었죠. 근데 아무튼 순위야 뭐 바뀔 수 있으니까 우리 고유민 거부터 볼게요. 우리 고유민, 오우, 야, 응? 베스트의 클래스는 이 정도는 돼야죠. 이 정도는. 자, 한번 내용 봅시다.
몽실이가 어머니 댁이 아닌 고모댁을 간 이유는 몽실이가 남남이를 업고 어머니 댁에 가면 어머니가 싫어할 것이기 때문이다. 오, 좋아. 맞춤법 검사기 제대로 돌렸네요. 깔끔합니다. 만약 몽실이가 남남이를 업고 어머니 댁에 갔더라면 정말 어머니가 싫어하셨을까, 아니면 반대로 반겨주셨을까 궁금하다. 선생님도 궁금해요. 오, 야, 문장 정말 매끄럽네요. 내가 만약 몽실이 어머니였더라면 몽실이를 반겨주었을 것이다. 오, 그래? 왜냐하면, 궁금해. 왜냐하면 몽실이 어머니는 아버지를 버리고 다른 남자를 만나서 아기도 낳았지만 첫째 딸인 몽실이가 많이 그리웠을 것이다. 그래요. 야, 우리 유민이 진짜 이거 문장이, 이게 좋은 문장을 읽으면요, 이해가 바로 됩니다. 근데 뭔가 좀 논리적으로 조리 있지 않은 그런 문장을 만나면 이게 무슨 말인가 싶어. 이런 뜻인가? 아니면 저런 뜻인가? 이건 좋은 문장 아닙니다. 이 유민이 거 보세요. 읽어보면 머리에 쏙쏙 들어오잖아요. 헷갈리는 게 없어. 응? 굉장히 공감이 간단 말이야. 아, 좋은 문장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이런 문장 참 좋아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이 반전이야, 이런 게. 몽실이 어머니가 처해 있는 환경에서 몽실을 반기는 것은 쉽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다. 오, 그래. 아, 그럴 것 같아. 자, 그리고 내가 몽실이었다면 나도 고모댁으로 갔을 것 같다. 그 이유는 몽실이 생각대로 남남이를 업고 가면 어머니를 비롯해 새아버지와 할머니가 싫어하실 것 같다. 또 예전에 어머니 댁에서 살았을 때 할머니께서 계속 일을 시켜서 새아버지한테 맞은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또 그런 일을 겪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을 테니 역시도 고모댁에 갔을 것이다. 아, 좋아요. 나는 매번 이 책을 읽을 때마다, 오, 나는 매번 이 책을 읽을 때마다, 오, 그래. 이런 표현 참 좋다. 몽실이는 정말 생각이 깊고 마음씨가 착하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그 착한 아이가 매번 어려운 상황에 빠지는 걸 보면 안타깝다. 처음에는 몽실이 친아빠와 친엄마와 이혼을 해서 새엄마와 살다가 새엄마는 아기를 낳고 돌아가셨다. 그 새로 낳은 아이가, 새엄마가 낳은 아이가 남남이잖아, 남남이. 그리고 며칠 되지 않아 아버지는 전쟁터에 끌려가신 후 혼자 남남이를 돌보는 모습에서 안타까움. 어휴, 선생님도 안타까웠어. 근데 우리 유민의 글을 보니까 야, 이거 best of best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네. 정말 글 너무 깔끔하게 매끄럽게 잘 썼네. 자, 두 번째 주제 볼게요.
눈물이 나지 않았다. 왜인지 볼게요. 그 이유는 나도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래요, 솔직히 정확히 모르겠지만 예측해본다면, 그래요, 이런 게 솔직한 얘기지. 고모께 들은 말이 너무 충격적이어서 아무 생각도 듣지 않았던 것 같다. 사람은 충격적이거나 당황하면 말이 안 나오고 아무 생각이 없다. 그런 것처럼 몽실이도 좀 충격적이어서 그랬었던 것 같다. 나도 저번에 <laughs> 언니랑 싸우다가 희정이 언니, 아, 희정이 언니가 아니라, 그치, 희정이 언니지. 우리 고유민 언니가 고희정이야. 아, 고희정이 선생님 참 작년에 체육 선생님 할 때 희정 기억이 나. 운동 정말 잘했어요. 운동도 잘했을 뿐더러 정말 야무졌어. 그리고 절대 잘난 척하는 거 없이 겸손했어. 아유, 그래서 선생님이 그래서 우리 유민이를, 희정이를 피구부 대회 꼭 데리고 가고 싶었는데, 응? 그래서 아마 데리고 갔으면 경기 결과가 많이 달라졌겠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우리 희정이, 유민이의 언니 희정이 정말 인상적이었어. 근데 피겨 아침마다 정말 피겨 스피드 스케이팅이었군요. 피겨가 아니라 스케이팅을 하는데 새벽 아침 6시에 일어난다던가. 예? 새벽에 가서 운동하고 학교 오고 끝나면 또 저녁 운동하고 그러면 한 10시에 끝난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정말 대단하죠. 응? 정말 그래서 선생님은 우리 유민이도 잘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 희정이 언니 보면 참 뭘 해도 할 것 같아. 근데 무슨 이제 나름의 이제 뭐 사정이 있었겠죠. 무슨 사연이 있었지만 그 스케이팅을 조금 중간에 접는다고 그래서 아주 접는 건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좀 안타까운 마음은 들었어요. 근데 아무튼 나도 저번에 희정이 언니랑 싸우다가 너무 어이가 없고 <laughs> 당황스러워서 말이 안 나온 경험이 있다. 몽실이도 겉으론 태연한 척을 했지만 속으로는 엄청 힘들고 힘들어하고 있을지도 몰라. 오후, 우리 고유민 이번엔 선생님이 최소 고정 베스트고 상황에 따라서 best of best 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여기 봐. 아, 고유민, 이유민 왜 이렇게 글을 잘 쓰는 거야? 야, 이름 탓인가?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도 지금 틀도 좋고 내용도 많고 분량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의 질이 문제인데 왠지 질이 좋을 것 같아요. 수준이 있을 것 같아. 왜? 그동안 계속 그렇게 써왔으니까. 이런 걸 그 사람이 이미지라고 그래. 인상. 왜냐하면 평소에 잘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다른 일도 잘할 거라는 이런 생각을 가져요. 평소에 뭔가를 불성실하게 하고 무엇인가 책임감이 없어 보이는 사람은 다른 일을 해도 그 사람 왠지 믿음직스럽지가 못해. 이게 사람 마음이야. 이게 신뢰야, 신뢰 이런 게.
자, 한번 우리 유민이 거 볼게요. 나는 고모댁에 찾아갔을 것 같다. 처음에는 친엄마를 찾아가는 것이 몽실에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 하지만 반전이에요. 생각을 해보니 친엄마 집에는 나쁜 새아빠도 있고 나쁜 할머니도 있기 때문에 친엄마한테 가도 몽실이가 힘들어할 것 같아서 고모댁에 가는 것이 좋을 거라는 생각을 바꿨대요. 고모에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 첫 번째는 할머니 새아빠가 폭언과 폭력을 쓰기 때문이다. 친엄마 댁은 할머니와 새아빠가 몽실이를 싫어하는데 남남이까지 데리고 가면 몽실이 남남에게 폭언과 폭력을 써서 피해를 볼 것이기 때문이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친엄마가 남남이를 나쁘게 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친엄마는 친아빠가 다른 여자와 낳은 남남이를 탐탁치 않게, 이 고급 언어, 탐탁치 않게, 마딱지 않게, 에? 별로 마음에 들지 않게 보고 남남이를 막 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 좋아요. 예를 들자면 이런 경우 참 좋아요. 예를 드는 경우 밥을 제때 안 주기, <laughs> 때리기 등이 있다. <laughs> 몽실이 엄마가 그것까지 할까? 아무튼 자, 세 번째 이유는 몽실이 때문에 친엄마가 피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몽실이와 남남이가 새아빠네 집에서 계속 사니까 새아빠 입장에서는 몽실이와 같이 사는 것도 짜증이 나는데 남남이까지 같이 살면 더욱 짜증이 나서 폭력을 행사하고 그것도 분이 안 풀려서 친엄마에게 폭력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몽실이는 고모네 집을 찾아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다. 몽실이는 엄마에게 마음 편하게 기댈 수 없어서 너무 안타깝다. 자기의 느낌, 자기의 생각까지 역시 역시 베스트야, 베스트. 자, 두 번째, 고모는 불에 타서 죽었고 고모부는 옆집 남자와 같이 인민군에 끌려가고 아이들은 고아원에서 키우게 되는 상황이 되고 몽실이는 의지하려고 왔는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생기면서 감당할 수 없는 현실에 낙담하여 눈물도 나오지 않는 것 같다. 내가 만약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하염없이 울었을 것 같다. 몽실이가 마음 편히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슬픔을 조금이라도 덜어낼 수 있으면 좋겠다. 역시 선생님 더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글을 읽으면, 글을 들으면, 예? 공감할 것 같아. 정말 문장 깔끔하고 문장의 전달력. 뭐 이게 애매한 거 없잖아요. 이렇게 이게 무슨 말이야, 이 말이야, 저 말이야 이런 거 없잖아요. 이게 논리성이라는 거야. 응? 설득력 있죠. 아, 정말 우리 유민이 잘 썼어요.
자, 그럼 이제 몇 명이 남나? 아직도 많구나. 아직도 많어. 고유민, 이유민. 자, 그러면 지소리까지만 하고 이제 3부 할게요. 지소리까지만 하고. 지소리도 잘 쓰죠, 요즘. 지소리. 그렇지. 지소리도 몇 번 베스트에 이제 선정이 되기도 했어요. 자, 봅시다. 몽실이가 고모댁을 간 이유는 대꼴 엄마가 낳은 아기가 아닌 북촌댁이 낳은 아이인 남남이를 싫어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몽실의 꿈에서 대꼴 엄마는 자신이 낳지 않은 아이를 업고 있는 몽실이를 보고 그냥 지나쳐갔다. 몽실이는 현실에서 대꼴 엄마의 행동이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다. 오, 진짜 잘 문장. 아이, 지솔이 있냐? 보기에는 아닐 것 같은데 참 글 잘 써. 그리고 이게 지금 보니까 이런 것들은 맞춤법 검사기를 돌린 거야. 맞춤법 띄어쓰기 이렇게 딱딱 맞아요. 아주 좋습니다. 만일 내가 몽실이라면 아무데도 가지 않. 오, 이거 새로운 입장이네요. 아, 어머니 댁은 앞과 같은 이유이고 앞에서 설명한 이유이고, 자, 고모 댁에 가지 않은 이유는 몽실이와 난남이를 반겨줄 수는 있겠지만 전쟁 중이라 가는 동안 어떤 위험이 생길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무데도 가지 않을 것이다. 오, 추운 거 우리 와서 얼어 죽을 수도 있을 상황이긴 하지만, 아, 그래요. 아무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자, 두 번째. 왜 눈물도 나지 않았던 것일까요? 자, 나는 몽실이가 너무 놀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사람이 놀라면 생각과 몸은 굳는다. 오, 좋아. 맞아. 생각과 몸이 그냥 굳어요. 우리가 TV를 보며 밥을 먹다 딴 생각을 하거나 놀라면 볼이나 <laughs> 혀를 깨무는 경험을 한 번씩은. 오, 그렇지. 그래서 몽실이는 쌀을 씹을 때 집중한 것이 아닌 고모의 소식에 놀라 혀를 깨물 뻔한 것이다. 전쟁 중에 여러 일을 겪어서 이제는 눈물을 흘릴 일도 없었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너무 놀라서 아무 느낌도 느끼지 못하고 무의식적으로 입을 움직인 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오, <laughs> 우리 지솔이의 추리력 대단합니다. 아, 역시 우리 지솔이 글 잘 썼네요. 자, 여기까지 2부하고 잠시 쉬었다가 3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